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초능하우스입니다. 어, 지금 저는 어, 여사님이 오셔가지고요. 어, 우리 회원님이 오셔서 지금 물에 담았습니다. 어, 그 발 마사지 하는 초주파 발 마사지에 그 지금 물을 담가 놓고 같이 이야기를 할까 해요. 어, 초주파 발 마사지 해서 이 개월 동안 했는데 어떠한 일이 생겼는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어, 좀 특별한 걸 저도 이제 겪고 그래가지고 어, 동등한 어, 일이 생겼대요. 왜냐면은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머리털이 났어요. <laughs> 그 뒤통수에 사실 가만히 있는 곳에 머리가 허해 가지고 도너츠 모양으로 동그랗게 그 살이 다 보였었는데 머리털이 어, 났습니다. 어, 이걸 가지고 여러, 여사님이 오셨는데요. 여사님 오늘 오셨어요. 여사님과 함께 그 후기 겸 해서 어, 이 초주파 발 마사지에 대해서 어떠한 그 반응이 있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 여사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앉으시죠, 뭐.
네네.
예, 그만하시고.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아, 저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발 안 보이니까 이게 좀 약간 좀 걷어 좀 주시죠.
네. 바지요?
예, 예.
<laughs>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아유, 저번에 그 지금이 칠월 달이니까 지난 삼월 달, 사월 달쯤에 보면 오셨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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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오시고, 어, 제가 이 초주파 발 마사지 한다 해가지고, 어, 저한테 신호를 받고 갔어요.
예. 예.
그쵸?
예, 예.
예, 신호를 받고 진행을 해 나왔는데, 어, 여사님이 그 이제 여러 가지 그 놀라운 변화가 어, 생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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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시고, 어, 또 실제로 이제, 어, 그런 결과 저도 보고 그래가지고 한번 만나 뵙시다 해서, 어, 존버의 초능하우스에 방문을 해주셨어요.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어, 감사하고요.
예.
존버의 초능하우스 오니까 어때요? 모든 것이 다 신비롭고 재밌고 자연으로 어우러져 있죠?
예, 예. 아주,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laughs> 편하고 좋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저, 예, 예.
여기가 신비로움으로 가득한데요.
그러네요.
어, 이거 보세요. 제 앞에 연, 연못 있잖아요.
연못도 있고.
어, 연, 깨끗하죠.
물도 어쩜 이렇게 깨끗해요, 물이. 네.
어, 저번에 여사님이 처음에 오셨을 때는 연못이 좀 지저분했어요.
네.
그쵸?
예, 예.
어, 근데 그 이후로 제가 신호를 보내가지고 연못이 아주 맑아졌습니다.
아, 네. 아, 진짜 너무 예쁘네요, 물 색깔이.
어, 예쁘죠.
네.
예쁘죠.
예.
아, 그리고 참 여사님 저번에 오셨을 때 저기 그, 아, 이거 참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저기 그, 어, 나무 있잖아요.
네.
음, 지금 기부나무 해가지고 했는데 저기에서 그 눈물 흘리는 거 보셨죠?
네. 어, 예, 예. 저도 경험했죠.
눈, 예, 경험했죠?
네.
저 나뭇가지가 하나가 꺾였단 말이에요. 이 큰 나무 중에서 나뭇가지가 저거 하나만 꺾였는데 이 나뭇가지가 휘어진, 어, 거기에서만 물이 떨어졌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물이 떨어졌죠.
예. 네.
어땠어요? 그 여사님도 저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왼쪽 의자에서는 그 물이 떨어지는 걸 못 느꼈는데 오른쪽 나무 쪽에 있는 그 의자에 앉았을 때는 물이 떨어진 걸 봤어요.
네. 예, 예, 예.
그죠? 체험했죠?
예, 예.
어, 저랑 이야기, 이야기해서, 어, 물이 떨어진다 해가지고, 어, 처음엔 좀 이렇게 좀 신경이 쓰였는데, 팔뚝이나 머리 위나 이렇게 떨어진 걸 바, 어, 느꼈어요.
체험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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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쵸?
저도 예, 체험했습니다.
어, 체험했죠.
예. 예, 예.
어, 한 일주일 동안 눈물이 뚜뚜뚜 떨어져. 이게 눈물이에요, 눈물. 예, 물, 눈물이 떨어졌는데, 지, 그쵸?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드네요. 네.
예, 지금은 안 떨어지잖아요.
예, 예.
지금은 안 떨어져요.
예.
그쵸? 어, 신비롭죠.
예.
어, 이게 그, 저 나무가 꺾인 게 그 사람의 그, 어, 이 주파수 탑을 모함하고, 어, 그렇게 그, 어, 한 사람의 집을 향해서 꺾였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네.
어, 좋아요. 이렇게 다 돼 있고, 좋습니다.
음, 그래요.
이게, 예, 신비로움이 많아요.
네.
이거 외에도 주파수, 어, 신호를 주기 위해서 초능력 그, 어, 음향 오행탑 해가지고 주파수 탑을 세워놨었잖아요.
네.
그쵸?
네, 예.
그때 여사님 그거 느꼈죠? 파란색 통에 소리 나는 거.
그때, 예. 예.
그래서 느꼈는데, 그렇죠.
그때 봐서 알죠, 저도.
근데 지금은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해체하니까 지금은 통에 소리가 안 나죠.
네, 네. 네. 예, 예.
소리가 안 나죠. 예.
예.
<laughs>
그때는 소리 한 네다섯 번은 들은 것 같아요.
네다섯 번 들었죠. 둥, 이게 자주 나는 소리는 아닌데, 어, 깜짝깜짝 놀랄 때 소리가 나요.
예, 예. 예, 예.
어, 근데 지금은 단 한 번도, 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 네. 예, 예.
어, 설치했을 때 소리가 나는데 지금은 소리가 안 나요.
예. 네. 그리고 오늘은 근데 조용하네요, 진짜.
조용하죠.
제가, 네, 네,
예, 소리 안 나요. 소리 안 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가 있고, 어, 여기 꽃들도 이렇게 폈어요.
네.
어, 작년에도 오셨었죠? 예, 작년에도 이 꽃은 못 봤어요.
네, 네.
그렇죠?
그, 없었죠.
어, 근데, 예, 올해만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예, 네.
예, 신호탑을 세우고서 난 이후부터 꽃이 핀 거예요.
음, 음, 음.
자, 좋습니다.
저도 어, 꽃이 어떻게 나면 아름다운지 저도 몇 장 찍었습니다.
<laughs> 아름다운지. 어, 예, 예, 예. 자, 오늘 그 여사님에게 한번 그 좀 같이 이야기 한번, 어, 나누면서요.
네,
어, 그걸 묻고 싶어요. 이 초주파, 어, 팩을 사용하셨고, 어, 그리고 이제 말, 발 마사지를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한 이 개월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이거를, 어, 사용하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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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분씩 했죠.
이게 하루에 십 분씩이요?
한 십 분? 예, 예, 예.
어, 빠짐없이요?
빠짐없이. 예, 예, 그렇게.
어떻게 매일 그렇게 빠짐없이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냥 좋아요, 그냥.
근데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laughs> 예.
어.
어, 그냥 다라에다 이렇게 물 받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서서 그냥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밟아주니까, 어, 하여튼 발도 시원하고, 하여튼 뭐 치료도 많이 됐어요, 제가.
예, 예. 음, 어, 치료 많이 됐어요?
네, 예.
그러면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그 여쭤보겠는데요.
네,
이것을, 어, 주로 이제 그 샤워할, 할 때, 어, 주로 하나요?
네.
어떻게 합니까? 뭐 아파트 베란다에다 놓고 해요? 어디다 놓고 해요?
예, 베란다에다 놓고 하죠, 저도.
어, 베란다 놓고서, 어, 발 닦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샤워나 이제, 어, 일과 끝나고 오셔가지고 이제 샤워할 때도 이제 이걸 주로 이제 밟으면서 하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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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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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랬어요.
음,
좋아. 이거를 매일 이제 하면은, 어, 기분이 어때요?
음. 어, 하여튼, 이거 하고 나서 한 이틀 정도인가?
네네.
그때부터 하여튼 무좀이 없어지고 예, 뒤꿈치에 군살도 많이 그냥 완화가 되고 어 그리고 몸도 가벼워지고 예, 또 머리 머리 또 숱도 좀 약간 휑했는데 그때 코로나 접종하고 나서 위에가 좀 좀 많이 빠졌었어요, 제가.
아, 무좀, 어디, 어디 발무좀 있었어요? 어, 어, 어. 예, 예. 몸도 가벼워지고. 예, 예. 어, 어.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음.
어,
요새 보니까 그런 게 또 없어졌더라고요, 휑한 게.
어, 머리털이 코로나 그 백신 주사 맞던 이후로 많이 빠졌었는데, 어, 이걸 하고서 머리가 지금 숱이, 어, 많이 자라났다.
어 그래서 예예. 예예. 위에만. 예. 어 그래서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거 발 마사지 이거 하고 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뭐 약을 복용했다든지 그런 건 없었거든요.
예. 특별한, 예, 특별한 건 없었죠. 이거밖에 없었죠.
없었거든요.
어, 왜냐하면 저도 공감하는 게, 사실 저도 이렇게 그 뒤, 뒤에 가만히 있는 데가 허옇게 드러났었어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나는 모르는데, 어, 봤죠?
음. 아니요. 저도 봤어요. 음 예예.
어, 제 뒷모습 봤을 때 머리 뒤에가 허옇게 도넛처럼 허옇게 불어났죠.
예예 예. 예. 예예. 근데 오늘은 예, 오늘은 그런 게 좀 안 보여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흰머리도, 흰머리도 많고. 안 보여요?
예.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뒤에 거울을 봤는데, 어, 머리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 네. 음.
어, 제가 이거를 그, 어, 저기 지방에, 어, 삼성궁이라고, 어, 가서 사진을 누가 찍어줘 가지고 뒷모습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초주파 발 마사지를 하기 전에 머리가 이 빠졌을 때의 모양이에요.
음. 네. 음. 네. 음.
어, 모습.
음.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수-, 더, 이렇게 숱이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 덮여 있는 사진을 제가 올려드릴게요.
음.
한번 비-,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예.
많이 달라요.
예예.
그리고 제가 그, 저 같은 경우는, 어, 머리도 많이 빠졌었지만은 가만히 있는 데가 동그랗게 이렇게 허옇게 살이 보일 정도로 빠졌었는데, 그 사실 그 주변에 또 이렇게 그 흰머리도 많았거든요.
예. 음. 음음. 네.
근데 지금 흰머리, 그 흰머리가 없어지고 검은색으로 변했어요.
음음. 음.
그리고 이제 모발이 매우 튼튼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여사님의 머리도 옛날에 백신 때 사진 혹시 찍은 거는 거 있어요? 찍어 놓은 거?
음 찍어 놓은 건 없는데 어 한동안 코로나 그때 접종하고 나서 머리 이렇게 가르마 하려고 그러면은 신경이 엄청 쓰였거든요, 한동안.
없어요? 어. 예, 예. 어, 어.
지금까지.
예, 예.
근데 요새 최근에 그거 그걸 모르고 오늘 보니까 <laughs> 어 없어졌더라고.
어.
그렇게 그냥 탈모란 증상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아, 저도 아까 여사님이 저한테 얘기한 걸 들었어요.
예예. 어 그래서 어.
뒤에 이렇게 머리가 빠지고 그래가지고 그 저기 파마할 때나 이럴 때 되면은 거기를 좀 이렇게 어 은폐시키려 했고, 그리고 이제 머리 빗질할 때도 거기를 이제 머리로 이렇게 좀 이게 좀 그 안 보이게끔 하려 이렇게 신경 쓰이고 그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제 머리를 봤는데요.
네. 네. 음. 음음음음. 음. 음.
아유, 전혀 그런 걸 못 느끼겠어요. 어, 완전 시커매요.
음. 그 예.
그냥 머리가 그냥 아주 그냥 어, 총총하게 많이 났습니다.
예예. 저도 그러게 머리 위에 빗질한다고 가르마 타면은 어 모르겠네.
음. 예, 예.
어 몰랐어요.
음.
근데 오늘 보고 알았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예.
여기 와 가지고.
이 머, 이 머리털이 난다는 거는 안에 있는 우리 그 세포 기능이 활성화된다는 거거든요.
아유 예. 네. 음 음. 음.
어, 저는 이것이 그 스우파 발 마사지가 그 우리 혈액순환, 어, 이런 것들, 예, 그렇죠.
네. 아 혈액순환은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다른 거 잘 모르겠는데.
예.
어.
이것을 도와주고, 그리고 이제 발 마사지를 함으로써 몸이 굉장히 개운하죠.
예. 네. 음. 예.
어, 피로가 확 풀리고, 확 풀리고.
개운하고 어 얼굴에도 이 잡티가 제가 좀 많았는데 그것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아, 좋아진 것 같아요?
예예.
음.
하여튼. 예.
그리고 여사님, 이렇게 뭐 어깨 저림이나 뭐 이렇게 목이 잘 안 돌아가고 이랬다는데 어때요?
어 예. 그것도 있었어요. 예.
어때요, 지금은?
지금은 그런 불편함이 하나도 없어요.
어, 불편 없어요?
예. 예.
어, 오십 개는 아니지만 손 들이고 올리려면 뻑적지근하고 뻐근하고 좀 저리고, 이게 목에 그 목을 이렇게 좌우로 돌리려고 하면은 좀 이렇게 뻐근하고 좀, 어, 뭐랄까 좀 불편했었는데 자유롭지 않았는데 굉장히 몸이 좀 가볍고 유연해졌죠.
예. 뻐근하고 예. 네. 예. 네. 예. 예예.
음, 좋아요.
진짜 없어 그런 게 다 완화됐어요, 진짜.
아, 그래요.
어.
어, 좋습니다.
그리고 발 이거 마사지하고 나서 발이 너무 그냥 고와졌어요, 진짜.
예. 고와졌죠.
<laughs> 발 뭐 어디 가서 사대에 가서 받은 것 같이.
어, 음, 음.
아.
아, 그래요.
어 진짜 그냥 고와졌어요, 진짜.
예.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발을 이렇게 그 쪄가지고, 예, 보여드릴게요.
어. 네. 예.
이렇게 좀 있었는데 싹 나섰어요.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군살이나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어. 음.
그리고 이제 뒤꿈치나 발바닥에 그 허옇게 그 뜨는 거 뭐예요?
음. 네. 음 예.
어, 그런 게 많았었는데, 어, 그 양말 같은 거 이렇게 신다 벗으면은 거기 이렇게 허연 이렇게 그 좀 분가루처럼 그런 것이 많이 묻어나오고 그랬는데, 이걸 한 이후로는 발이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깔끔하고요.
깨끗하고 그래 난 군살이 저도 심해 가지고 샌들을 좀 못 신었어요, 신기가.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예. 어, 그랬어요? 지금 보세요. 발이 이렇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예예. 예.
건강하잖아요.
<laughs> 저도, 저도 그래요.
아유, 건강하죠.
저도.
그래요?
저도.
음, 여사님도, 아유, 깨끗하죠?
<laughs> 아 네 진짜 깨끗해졌어요, 진짜. 어.
세상에 깨끗하죠.
아.
<laughs> 아, 정말.
<laughs> 아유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아, <laughs> 이렇게 그 제가 신호를 주잖아요.
아. 진짜 우리 어.
어, 그럼으로써, 어, 여사, 그 몸에 그 정상화되는, 어, 그런 능력이, 어, 생성이 돼요.
네네. 예. 네. 네.
어, 좋습니다.
예. 어 하여튼 믿습니다, 하여튼. 그 능력이라고.
<laughs>
아우 진짜 발 뭐 관리한다고 뭐 약도 사서 좀 발라 보고 좀 나름대로 노력은 많이 했죠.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우 근데 그때뿐이지 안 하면은 또 원상태로 돌아오고 그러고 그러는데 아우.
예, 예. 아, 그렇죠. 저도 그 뒤에 가만히 있는 데가 그 살이 훤하게 드러나게끔 그 머리가 빠져가지고 뭐 부분 가발이나 아니면 안에다 이렇게 문신 같은 거 해가지고 살이 안 보이게 하려 했어요.
음 음 음. 음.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제 자신을 거울을 보게 되면은 그 뒤가 훤하니까 앞에만 멀쩡하게 머리 빗었으면 뭐예요.
음. 음.
뒤에 머리 다 빠졌는데.
음음. 음.
그랬었는데 머리털이 아주 총총하게 났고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다 변해버리니까 매우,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음. 예예.
어, 저도 굉장히 좋아요.
어 아유 제가 그래요.
어, 어.
아주 요새 그래서 그냥 근심 걱정 없이 아유 진짜 마음이 행복해요, 진짜.
예, 예, 그렇죠. 음, 음. 제가 이거를 신호를 보냄으로써 치료가 되지만은 이런 걸 함으로써 치료가 된다는 거는 그 사실 그래요.
음. 네. 네.
어, 의사가 약을 처방해주면서도 물리치료까지 같이 겸하잖아요. 어, 그랬듯이 이거를 제가 사람을 보지 않고, 어, 그 사람의 음성과 그리고 이미지를 보고서 신호를 보내서 치료를 하지만은 이러한 것들을 같이 겸함으로써, 어, 전 좋다 이겁니다.
음음. 네. 음. 네. 예예. 예. 예. 예.
이것이요, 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신호를 보내가지고 이걸 한다, 제가 이 신호를 보내가지고 제 능력이 이게 그 영원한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이거를, 어, 잊을만 하면 또 신호를 받고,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요.
추가로 얘기할 게 있어요.
추가로, 예, 예, 말씀하세요.
어, 저희 남편도 어, 몸이 이제 뭐 간이고 신장이고 엄청 안 좋아요.
예, 예. 네네. 네네.
심각할 정도로 제가 병원에 일일구 실려가가지고 입원까지 했었는데, 어, 그 존버님 그 저기 치료 받고 나서는 어, 병원 갈 때마다 많이 좋아졌다고.
네네. 아, 그랬어요? 아, 그래요. 음. 아하.
어, 그 얘기만 듣고 와서 그것도 진짜 너무 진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예.
진짜. 예, 예.
아하하. 그래요.
예, 예, 진짜.
저도 그 이야기를 작년에 들었어요.
네, 음, 네, 예, 네,
그래서 저에게, 어, 카톡으로, 어, 남편분의 그 이미지가 담긴 사진을, 어, 저에게 보내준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아픈 부위를 손대고 찍어라 해가지고 아픈 부위를 손대고 찍었는데 집중적으로 신호를 줬습니다.
네,
어, 그 이후로 남편분이 건강 회복되고 지금은 아주 그냥 뭐 소리도 지르면서 <laughs>
네, 예, 예. 예, 예. 아, 진짜, 딴 사람이 됐어, 진짜.
다른 사람이 됐어요?
옆에서 봤을 때.
어, 어, 어.
아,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예, 예, 감사합니다. 저도 매우
그렇다고 뭐, 본인이 뭐, 이제, 어? 뭐, 신경 쓴 것도 없고, 저, 저 역시도 직장 생활 한다고 해준 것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냥, 어?
아하하하. 예, 예. 예, 예. 아하하하.
사진 갖고만 그렇게 어떻게 치료를 해주시는지.
<laughs> 그래요.
아, 참, 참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 지속적으로 관리해 드리고요. 어, 지속적으로 제가 신호를 보내서, 어, 건강과 그리고 행운과 그리고 축복이 가득한 가정을 <laughs> 그럼 이 시간을 통해서, 어, 제 여사님에게, 어, 제가 신호를, 어, 영상으로 좀 담아서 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떻게 하는지 몇 번 분들이 물어봐요. 신호 어떻게 좀 하는데 사실 이게 그 카메라를 들고서 그 신호를 보낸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신경이 쓰이고 그러지만은, 어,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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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잠깐만요. 그 여사님의 그, 그, 아니, 그 발을 안에, 어, 들어 계세요.
네, 예, 예,
계시고, 어, 제가 자, 원래 그, 그 두 손으로 하는데 그 한, 어, 한 손으로만 갖고 하겠습니다.
네. 음,
자, 할게요. 한 두 달 전에 신호 받았죠? 예, 좋습니다.
네, 네, 예, 네,
저 신호도 더 넣어 드릴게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놓고 잠시만요. 예, 몸에 힘을 쫙 빼세요.
예, 네.
쫙 빼세요, 힘을. 자, 예. 제 손바닥에 발 올리면 됩니다. 예, 예.
자, 한 번만 더요. 음. 됐어요. 예. 예, 좋습니다. 어, 잘 잡혔어요. 어, 또 이제 제가 신호 받았으니까 여사님, 어, 꾸준히 발 마사지 하시고요.
네. 네.
어, 여름에는 차가운 물로, 어, 그리고 겨울에는 더운 물로 하시면 돼요.
네. 네네. 예예.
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주. 예.
<laughs> 좋아요, 여사님.
아, 네.
어, 여사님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길, 어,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